제 토란이 이렇게 돼버렸어요. 어머 세상에. 벌레가, 벌레가 아예 그냥 집을 짓고 사네요. 야, 이 뿌리를 어떻게 이렇게 갉아먹을 수 있을까? 여기도 벌레가 있어요. 헉, 여기 사마귀, 사마귀 보이세요? 사마귀 모양이 희한하게 생겼다. 여기 벌레 똥이 있고요. 저기도 벌레가 지금 들어앉아 있고. 어머 세상에. 토란도 벌레가 먹나 봐요. 저 토란 벌레 먹는 거 처음, 처음 봐요. 처음 알았어요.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이런. 아우, 벌레가 무슨 벌레죠? 토란은 독성이 있어서 우리 사람들도 잘 바로 못 먹고 그러는데 뭐 벌레는 먹나 봐요. 나는 천남성 깔아가지고 벌레가 없는 줄 알았거든요. 이것도 살충을 해야 될까 봐요. 아, 이번 주는 계속 일이 잡혔는데 이참에 저 <laughs> 유튜브 선생님들 막 올려놓으신 거 집에 고삼 뿌리가 있거든요. 고삼 뿌리를 삶아 가지고 와서 살포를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어, 농약은 안 칠 거니까. 어머 세상에, 나 진짜 이 무슨 벌레일까요? 벌레 먹고 똥들이, 벌레 똥들이. 이야, 농약을 안 치고 이거를 구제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좀 알려주세요. 저 집에 고삼은 있거든요. 천연 살충제 만드는 그 고삼 뿌리는 제가, 근데 그거 해가 지나가지고 괜찮을라 모르겠네. 요 바로 옆에가 방아가 있어가지고 냄새가 있어서 해충을 뭐 조금 막아준다 그러더니 뭐 해충이나 많아. 오, 여기가 저기 무당벌레도 엄청 많았고요. 벌레가 여기도 있네. 어떡하지?
얘는 돼지감자. 돼지감자 엄청 굵죠? 줄기 봐요. 돼지감자 뽑아가지고 여기 갖다가 던져놨는데 돼지감자 살충 효과가 있다 그러더니만은 돼지감자 옆에 있어도 이 방법이 없네. 방법이 없네. 물도 안 주고 배실배실 이 뜨거운 여름에 엄청 살려고 노력을 하는데 이 벌레까지 와가지고 이 난리를 치깁니다. 이거 어떡하면 좋습니까? 진짜 말이 안 나온다. 여러분들 이거 답을 좀 주세요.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고삼 뿌리 삶아서 갖다가 쳐주는 거가 맞을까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좀 도와주세요.